예, 이제 두 번째 시간이잖아요. 그죠? 세속의 때를 벗어라. 그러면서 제가 이런 부제를 한번 달아봤어요. 강점으로 일하라고? 뭐 강점으로 일하라? 뭐 이런 거. 예, 자 보십시오. 제가 이건 실제 얘기예요. 어떤 책을 읽는 중에 이제 그 책이 이제 내용이 그거예요. 야, 네가 갖고 있는 강점 있지 않느냐. 그 강점을 가지고 일해라. 강점을 극대화해서 일해라. 뭐 이런 책이었어요. 뭐 꽤 유명하셨던 이름만 들으면 다 알만한 그런 목사님이 쓰신 책이었는데, 근데 어느 날 딱 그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딱 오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께서 어떤 주신 마음? 또 그런 것 같아요. 딱 저한테 이제 그런 마음이 오는 거죠. 야, 내가 약점 갖고는 일 안 하냐? 딱 그러시는 거예요. 예? 야, 내가 약점 가지고는 일 안 하냐? 아, 물론 내가 사람 강점도 쓰지. 약점은 안 쓸까? 그 사람 단점은 내가 안 쓰니? 장점은 내가 안 쓰니? 난 다 써. 그리고 내가 약점 가지고 일할 때 더 큰 일들이 일어나. 더 많은 일이 벌어져. 나는 그 책 제목 마음에 안 들어. 어우, 되게 놀랐어요, 제가. 예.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는요, 약점, 강점, 장점, 단점, 그 사람의 치부 다 쓰십니다. 예, 다 쓰세요. 어떤 사람이 어떤 재능이 있을 때는 그거를 강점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그냥 달란트로 볼 것이냐, 이거는 굉장한 큰 차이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강점으로 본다라는 얘기 자체가 뭐냐면은 이것은 비즈니스 경영학적인 툴에서 나는 성경을 읽고 해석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예, 얼핏 보면 맞아 보이죠? 근데 그 끝은 망할 수 있습니다. 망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강점을 극대화하라는 거. 강점을 극대화하라. 이거는요, 피터 드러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피터 드러커라는 사람은 그냥 상식적인 차원에서 한번 알아두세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그러니까는 전 세계에서 뭐 경영, 경제, 마케팅, 비즈니스, 뭐 경영 전략을 공부하는 사람이면은 한두 번쯤은 이 사람 책을 접하거나 읽어봤다라고 보면 맞아요. 전 세계에서 경제, 경영, 비즈니스 공부하는 사람은 한 번쯤은 들어볼 사람이죠. 몇 년 전에 죽은 사람인데 유대계 쪽 사람이고 굉장한 어떤 영향력 있는 어떤 학자죠. 세계적인 학자죠. 그죠? 근데 보세요. 강점을 극대화하라는 거는요, 이게 플라톤 철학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그죠? 우생학이죠. 예. 열등한 종자들을 없애고 우수한 사람들만 가지고 뭐 무슨 무슨 그렇게 하자. 그죠? 근데 이런 게 이게 영향을 누구한테 미쳤냐면 히틀러한테 미쳐서 히틀러가 뭐 유대인들을 그렇게 많이 죽이는데 써먹은 어떤 사상적인 배경이 된 거죠. 자, 보십시오. 이 툴을 장착한 후에, 이런 경영학적인 툴을 장착한 후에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은요, 경영학적 관점으로 성경을 해석을 하는 거예요. 성경 해석을 경영학적인 관점으로. 그리고 경영학적 관점에서 성경을 읽고 교회를 운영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제가 한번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여기저기 막 좋은 경치를 구경하면서 열심히 돌아다닌 사람이 막상 검정색 선글라스를 끼고 돌아다녔다면은 돌아다니는 것을 조금 줄이더라도 안경을 바꾸는 작업을 먼저 해야겠죠. 자, 다시 한번요. 여기저기 좋은 경치를 구경하면서 열심히 돌아다녔어요, 어떤 사람이. 근데 그 사람이 막상 자기가 쓰고 있었던 안경은 검은색 선글라스였어요. 네. 뭘 봐도 검은색으로 보이겠죠, 그럼? 그러면은 여기저기 싸돌아다니는 거를 확 줄이고 먼저 그 사람이 해야 할 거는요, 안경을 바꾸는 작업을 먼저 해야 돼요. 네. 성경을 열심히 많이 읽기 전에 비즈니스나 경영학으로 형성된 그 프레임, 그 프리즘 자체를 바꾸는 거를 먼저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자, 여러분 한번 이제 그 고린도 후서 12장 23절에서 30절. 여러분 이거 같이 찾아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고린도후서 12장 23절에서 30절. 뭐 제가 읽는 거는 생략을 할게요. 그리고 30절 하나만 읽겠습니다. 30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23절에서 30절 읽어보면요, 사도 바울의 자랑의 내용이 다 이상한 거예요. 뭐 자기가 뭐 매맞고 고생하고 감옥 갇히고 뭐 파손되고 이런 거를 쭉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사람 얘기가 그거예요. 나는 이런 것들이 자랑이다. 나의 자랑이다. 나의 연약함을 통해서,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이런 거죠. 응? 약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의 약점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 결국 그 고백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은 왠지 계속 가리고 싶잖아요. 그걸로 어필하고 싶진 않잖아요, 사실. 그죠? 물론 뭐 그거를 묻지도 않았는데 뭐 보여주고 광고하고 다니고 드러내고 다닐 필요는 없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쓰겠다 하시면은 내어드려야죠. 내 치부라도, 약점이라도. 숨기고 꼭 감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자, 또 이제 좀 약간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어떤 세속에 찌든 사람들, 찌들기 전에 가만 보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의 어떤 말들, 시대가 만들어낸 말들, 아니면 속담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명언이라는 거를 성경적인 해석에서, 성경적 사고방식에서 거르지 않고 받아들일 때가 너무 많아요. 그거를 필터링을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뭐 많은 사람들이 쓰는 말 중에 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캐나다에 이민을 와서 이렇게 보니까요, 고생 끝에 병이 와가지고 <laughs> 열심히 일해가지고 진짜 정말 뭐 이민 와서 사시는 분들 여기서 제 비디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심히 이민 와서 열심히 일하는 거야 진짜. 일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빌딩을 샀어요. 건물을 샀어. 어느 날 밥을 먹는데 소화가 안 돼. 병원 가보니까는 말기 암이야. 다 퍼졌어. 그래서 이제 의사가 시한부 선고하는 거죠. 3개월 있다가 당신 간다고. 제가 주변에서 그런 분만 여러 번 봤어요. 살만하니까 가신 거예요. 예. 진짜 그거 보면서 느낀 게, 야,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을 어떤 놈이 만들었나. <laughs> 그런 생각 해봤어요. 고생 끝에 낙이 오기도 하지만은 고생 끝에 병도 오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이 고생이라는 거, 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런 말 하죠. 그죠? 근데 이 고생이라는 건 두 종류가 있어요. <laughs> 해야 하는 고생, 해야 하는 고생과 안 해도 되는 고생이 있어요. 이거는 저의 어떤 고찰입니다. 네. 사람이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자기가 공부를 잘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어떤 기능을 잘 갖추게 돼야 되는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 가지고 해야 되는 고생이면은 해야죠. 그걸 안 하고 취하겠다. 그럼 도둑놈 심보죠. 그죠? 그런 거는 응당 해야 되는 고생입니다. 해야 되는 고생을 안 하고 내가 그걸 얻겠다. 그건 말이 안 되죠. 근데 안 해도 되는 고생을 사람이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뭐 철이 드는 게 아니에요. 이가 갈리는 거지. 예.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요. 안 해도 되는 고생을 젊어서 해보세요. 예. 사람이 이가 갈리고 정말 열이 받지. 그잖아요. 예? 자, 뭐 또 이런 얘기는 해볼게요. 뭐 근면하고 성실해야 된다 얘기하잖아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방향이 잘못된 근면 성실을 본 적 있으십니까? 예. <laughs> 방향이 잘못됐어요. 예.
근데 근면 성실해. 이런 사람은요, 올바른 방향에 머무르고 있으면서 기어가고 있는 게을러 터진 사람보다도 못한 거죠. 그죠? 근면 성실한 사람을 보면은요, 어떤 사람은요, 이 평안함과 안정감이 있는 상태에서 근면한 사람이 있고, 불안과 근심, 염려에 완전히 압사돼가지고 기다리지 못하고 뭘 질리는 거예요. 딱 보면 근면해 보이죠. 성실해 보이고 부지런해 보이고. 근데 그거의 근원이 그 사람이 근면하게 만든 그 행동의 동기가 불안과 염려와 근심, 초조, 불신이라는 거죠. 결과가 안 좋아요. 부지런한데도 결과가 안 좋아요. 근면 성실이 뭐 중요하다. 안 그래요. 그것도 나름이란 얘기예요. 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경험보다 더 좋은 선생이 없다. 뭐 경험이 무슨 뭐 지식을 이기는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경험보다 더 좋은 선생이 없다라는 게 진짜 맞는 얘기면은 뭐 사법고시에서 7번 떨어지고 8번째 붙은 사람은 무조건 첫 번째 합격한 사람보다 점수가 좋아야겠죠. 그죠? 근데 어디 그렇습니까? 그죠? 그 예전에 오바마가 대통령을 하기 전에 이제 경선에서 오바마하고 힐러리가 서로 이제 대선을 놓고 경쟁을 했었거든요. 했을 때 힐러리가 이제 자기를 밀어달라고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나는 자기 남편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이렇게 국정 경험도 많고 경험이 많다. 그런 걸로 어필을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오바마가 어떻게 받아쳤냐면은 아, 그렇게 국정 경험이 많은 거 내가 존중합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한 방 매긴 말이 그거죠. 그러나 경험이 많다고 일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 딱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한번 이 얘기 또 해볼게요. 제가 어떤 목사님을 봤냐면은 그분 이 태도가 그거예요. 내가 성경을 뭐 한 200번 읽었으니까 뭐 20번에서 50번 읽은 목사보다는 자기가 낫다. 이렇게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성경을 100번 통독했으니까는 성경을 20번 읽은 사람보다 많이 안다라는 그 사고 방식 자체가 도대체 어디서 비롯된 거냐 이거죠. 예. 그건 그렇지 않죠. 그건 그렇지 않죠. 그러한 이런 말들이 우리 머릿속에서 형성하고 있는 태도와 시각이나 사고방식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성경적이고 성령의 역사를 더 불러일으키는 쪽으로 가면 좋은데 안 그런 경우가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떤 사회 텀 중에 뭐 88만 원 세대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런 말을 보면서 굉장히 짜증이 났어요.
88만 원 세대라는 말을, 이런 단어를 쓰고 다니고 듣고 다니고 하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의식이나 가능성 자체가 축소될 거 아니에요. 응? 그잖아요. 아, 우리는 88만 원 세대야. 뭐 점점 더 어려워. 시급은 뭐 떨어져. 물론 그게 어떤 사회적인 현상에 대한 사실일지는 몰라도 그런 말을 마음속에 품고 살고 다니면 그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어떤 그런 달란트들이나 자신의 어떤 사명들을 펼칠 수 있겠느냐 이거죠. 이런 말의 노예가 되는데. 그죠? 그러면서 이 책을 쓴 분들은 이런 용어들을 유행시키고 인세를 받아가지고 돈을 벌겠죠. 그죠? 자, 보십시오. 골로새서 2장 8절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비디오 잠깐 스톱하시고 찾아보시면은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힐까 주의하라. 너희를 사로잡힐까? 사로잡힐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죠? 자, 두 번째 비디오를 조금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사람들은 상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본능적으로든 자기의 강한 부분, 자기가 잘하는 부분을 가지고 어필하려고 합니다. 그죠? 그러면서 될 수 있으면 자기의 연약한 부분, 추한 부분은 안 나타내려고 하죠. 그리고 어떤 비즈니스적인 시각으로 접근을 하면은 그거를 강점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서 강점이 있으니까, 강점이 있으면 분명히 약점이 있을 것이고, 약점은 가리고 강점을 극대화시켜가지고 무언가를 한다. 이거는 비즈니스 경영학에서 말하는 얘기란 얘기죠. 그죠? 그리고 이런 툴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문제가 크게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재능이나 은사를 달란트로 볼 것인지 아니면 강점으로 볼 것인지, 달란트로 봐야죠. 그죠? 강점으로 일하냐고요? 맞아요. 맞지만 다 맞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약점도 장점도 단점도 치부까지도 쓰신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깊숙이 자리 잡은 그런 사고방식들, 인본주의로부터 온 그런 사고방식들을 때를 벗겨내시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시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구조적으로 막혀있는 부분이 많아요. 성경을 읽고 하면서도 왜 성경에 나오는 그런 역사나 일들이 왜 내게 안 벌어지겠어요? 사단은 공교육을 통해서 아니면은 세상에 떠도는 어떤 그런 철학이나 사상이나 가르침이나 유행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머릿속에 두뇌 속에다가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런 어떤 사람의 말들, 용어들, 어휘들, 하다못해 심지어는 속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너무 필터링하지 않고 받아들인 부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때들을 여러분이 벗겨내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